신명기 사 장입니다. 신명기 사 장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명기 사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교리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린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아멘. 예, 할렐루야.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이유는 어, 사랑 외에는 달리 표현할 방법이 없는 것만큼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사-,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신 것 외에는 달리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요, 우리를 당신의 백성 삼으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 외에 다른 어떤 이유도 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고 많은 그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아들이라, 내 장자라 선택하셨겠습니까? 하나님 사랑 외에는 달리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다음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귀한 것을 주셨는데, 우리가 지난번에 살핀 것 다시 말씀을 나눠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죠. 법을 주셨죠. 그들에게 수많은 자손들, 자손이 번창하는 은혜를 베푸셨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그들에게 땅을 주셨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사람이 넘쳐나고 땅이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법이 임했다는 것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복음의 핵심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나라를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그 나라를 향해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돌이키라는 겁니다. 자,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후손을 약속하시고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너가, 네가 복의 근원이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을 신약 성경적으로 표현한다면 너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것은 그 오합지졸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기 위함이었던 거죠. 자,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 우리 시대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십니까? 성령을 통해서예요. 그런 의미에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 네가 복이 된다, 네가 복의 근원이 된다, 이 말은 우리가 쉽게 이해하는 표현으로 말한다면 성령 충만하라는 거예요. 왜? 성령 충만한 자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드러내는 것 아닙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은 단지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다는 건 뭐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세우시긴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의 임재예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가장 큰 복은 뭐냐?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어떤 아이가 어떤 고아원 아이, 고아원에서 그, 어, 장난감 만드는 공장을 찾아갔어요. 견학을 갔어요. 그 사장님이 아이들에게 네가 원하는 것들은 다 하나씩 주마. 너희들이 원하는 거 하나씩 주어라. 그래서 어떤 아이는 어, 그 권총을 잡기도 하고 트럭을 잡기도 하고 또 어떤 아이는 인형을 잡기도 하는데 유독 한 아이가 가만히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야, 너는 뭘 원하니? 네가 원하는 것, 네가 원하는 건 뭐든지 선택하면 내가 그걸 너에게 준다. 아저씨, 진짜 내가 선택한 거 다 줄 수 있어요? 봐라. 이 아이들도 선택한 거 내가 다 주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그 아이가 그 아저씨의 다리를 확 붙잡더라는 거예요. 너 뭐 하는 거니? 나는 아저씨를 갖고 싶어요. 그, 그 아이가 그때부터 그 사장님이 그 아이를 자기 아들로 맞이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 건 뭡니까? 내가 누군가를 내 아들로 삼는다는 것은요, 내 전부를 그 아이에게 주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까지도 우리에게 주기를 기뻐하신 분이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건 뭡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당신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당신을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구체적인 모습이 뭡니까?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셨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 우리 가운데 거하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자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전이 되는 거고, 이 자리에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 이름으로 모인 사람들에게 내가 함께하겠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린 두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이 자리에 우리 주님이 계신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고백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가장 귀한 게 뭐냐? 당신이에요. 당신을 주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죠. 언약을 맺으시면서 하나님이 하신 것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겠다. 그리고 너희는 내 백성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한 게 뭡니까? 내가 너희들 가운데 친히 임재하겠다. 왜? 이스라엘이 하나님 백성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을 주셔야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내가 너희들 가운데 거하겠다. 여러분, 남편과 아내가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멀리 가서 내가 당신에게 필요한 돈만 보내줄 테니 알아서 하라. 여러분, 그건 엄밀한 의미에서 결혼 생활이라고 할 수 없는 거죠. 자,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도 주시고 땅도 주시고 후손도 주셔서 하나님 나라 세워가시는데 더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 가운데 임재하겠다. 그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게 뭐예요? 성막이에요. 성막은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걸 단지 상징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친히 임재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의 앞에서 범죄했다는 말은요, 성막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율법이 있는 가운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범죄해요. 그 범죄는 곧 뭡니까? 하나님이 계신 자리에서 하나님 눈앞에서 범죄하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것만큼 귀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가장 귀한 복이 뭐냐? 그건 바로 하나님의 임재인 겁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신명기는요, 두 가지를 말씀한다고 그랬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다는 것, 선택하셨다는 것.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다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하나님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어, 영어 알파베트 A, B, C, D, B와 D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영어 B와 D 사이에 뭐가 있냐면 C가 있어요. B는 뭐냐? birth, 인간의 출생. 그리고 D는 뭐냐? 데스, 인간의 죽음이에요. 인간의 출생과 죽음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C가 있어요. C는 뭐냐? 초이스입니다. 선택이에요. 우리는 선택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나 선택해 그러면 내가 너희들에게 은혜 베푸시겠다가 아닙니다. 항상 주도권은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항상 베푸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게 있는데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노력하고 애썼더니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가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해요? 내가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약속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간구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신 거죠. 기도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성령이 오신 것이 아니라 주님의 약속이 있었고 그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기도의 표현이 고백이 있었고 거기에 하나님이 응답을 하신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명기는요, 모세가 이제 광야 생활 거의 다 마치고 이제 모압 편, 요단 동편 이 모압 땅에 이르러서 이제 모압 지역에서 이 요단강만 건너면 이제 가나안 땅이에요. 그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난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냐? 우리 같은 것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선택도 해주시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 베풀지 않으셨느냐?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면 이제 우리도 하나님을 선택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며 살아야 되지 않겠냐? 이게 바로 이 신명기를 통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준 겁니다. 크게 세 번에 걸쳐 설교했는데 그 설교의 내용이 담겨진 것이 바로 이 신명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런데 이 신명기 말씀에는요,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걸 살폈어요. 그렇다면 우리 인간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누군 사람이 누군가 멋있는 그 노래를 부르면 그걸 듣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 대해서 감탄하죠. 그리고 어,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선물을 줬어요. 그러면 그 선물을 받고 우리 어떻게 됩니까? 고마운 감사의 표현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런 것처럼 신앙이라는 게 뭐냐? 신앙이라는 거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것들을 알기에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반응하는 거예요. 기쁜 일이 있으면 즐거워해야 되고, 재미난 게 있으면 웃어야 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리 개그맨이 재밌는 얘기를 하고 웃겨도 아주 얼굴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뻣뻣하게 있는 것은 그건 여러분 반응을 하지 못하는 것 아닙니까? 살아있으니까 반응을 하는 거예요. 죽은 시신들은요, 반응을 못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영혼이 살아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살려주셨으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반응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clears throat> 예수님이 이제 그 씨 뿌린 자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옥토에 뿌려진 씨앗을 말씀하시는데 그 옥토의 씨앗이, 옥토의 씨앗이 뿌려졌다는 게 뭐냐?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얻는다는 거예요. 깨닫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우리만 깨달음을 얘기합니까? 세상도 깨달음을 얘기해요. 불교에서도 깨달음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깨닫는 거에 차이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불교에서 말하는 깨달음은요, 사물의 이치입니다. 세상 돌아가는 사물의 이치를 깨달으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봄이 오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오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풍성하다고 해서 너희들 교만하지 마라. 곧 차가운 겨울이 온다. 겨울이 온다고 해서 너희들 낙담하거나 절망하지 마라. 추운 계절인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새싹이 돋으면서 봄이 오지 않느냐. 그런 사물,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를 깨닫는 것이 소위 말해서 세상이 말하는 깨달음이고 불교가 말하는 깨달음이에요. 그런데 기독교 신앙이 말하는 깨달음은 그것과 다릅니다. 우리는 사물의 본성을 깨닫는 것이 아니라, 사물의 이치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세상 돌아가는 원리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깨달음은 인격에 대한 깨달음이에요. 뭐냐? 그리스도 예수가 누구신가에 대한 깨달음이에요. 이게 세상의 깨달음과 신앙인의 깨달음이 다른 겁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아, 세상의 이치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잘 될 때가 있으면 안 될 때도 있고, 뭐 이럴 때가 있고 저럴 때가 있고, 전도사가 얘기하는 것처럼 버릴 때가 있고 지킬 때가 있고, 그런 어떤 세상 사는 어떤 삶의 이치나 사물의 이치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깨달음은요, 그리스도에 대한 인격, 예수가 누구신지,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의 약속대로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이에요. 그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응답할 수 있고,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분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 성경이 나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누구를 배우는 겁니까? 그리스도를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을 시키시면서 여러 가지 이적을 행하실 때마다 하신 말씀이 있잖아요. 이로써 너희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을 알라는 거예요. 야, 애굽의 바로도 못하는 게 있구나. 이런 걸 배우는 게 아니라 갑자기 파리떼가 날라들기 시작하는구나. 그런 걸 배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구나. 하나님이 열 가지 이적을 통해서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끊임없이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셨잖아요. 그걸 우리가 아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이적을 행하시는 것 목적이 뭡니까? 이걸 통해서 아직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백성들에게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 그걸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걸 일깨워 주세요. 자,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한 가지 재미난 걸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 모세 설교를 듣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출애굽 이 세대들이에요. 일 세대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이 세대들. 그러니까 그 출애굽을 하고 난 다음에 열여덟 살 미만의 그 어린 이십 세 미만의 아이들은 모세를 따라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그 앞선 세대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 앞에 불평을 하면서 난리법석을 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들 내 말에 들린 대로 너희들 한 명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거라고 말씀하잖아요. 갈렙과 여호수아를 빼놓고. 여기서 우리가 참 중요한 걸 하나 발견해요. 자, 보세요. 홍해 앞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했습니까? 불평했어요. 원망했어요. 그래도 하나님, 이놈들아 너희들 열 가지 이적을 보고도 모르냐? 책망하지 않으세요. 그냥 그대로 그들의 불평 그대로 받아주시고 홍해를 갈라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마라의 쓴물 앞에 섰을 때 이들이 수르광야에 들어오니까 마라의 쓴물이 써갖고 마실 수 없게 돼서 난리법석을 치자 이번에도 하나님이 옆에 있는 나무가지 하나 던지게 하심으로써 물을 달게 해주셨어요. 또 그들이 이제 그 신광야에 들어갔을 때 그 신광야에서는 먹을 게 없잖아요. 가지고 나온 이 양식이 다 떨어지니까 먹을 게 없다고 다들 이만큼 나와갖고 막 불평하고 왜 여기까지 와갖고 우리를 굶어 죽이려고 하냐는 둥 난리법석을 쳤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하늘에서 만나를 주시겠다 약속하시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또 그들이 이 르비딤에 이르렀을 때 생물에 물이 없다고 막 아우성을 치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반석에다, 반석 위에 내가 서 있을 테니까 모세로 하여금 반석에 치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 하나님이 맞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반석 위에 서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반석 위에 서 있을, 하나님 반석에 서시고 모세가 반석을 지팡이로 내려쳤으니 누구를 내리친 겁니까?
하나님을 내리친 거잖아요. 나중에 바울은요, 고린도전서에서 그 반석이, 반석에서 난 샘물이 곧 그리스도 예수를 의미한다고 말씀하죠. 모세가 하나님을 내리쳐서 그 반석의 샘물이 나온 것처럼 한, 우리 인간의 죄로 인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치셔가지고 거기서 보혈이 흘려짐으로 우리가 깨끗하게 용서받고 은총을 받은 것 아닙니까? 생명을 얻은 것 아닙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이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고 원망해도 다 감수하고, 아이 그래 이놈들 알았다 알았다 하면서 다 품어주셨는데 가데스 바네아 사건은 달라요. 가데스 바네아 사건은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정탐꾼이 와가지고 보고한 게 뭡니까? 열 명의 정탐꾼은 가나안 땅이 워낙 거민들이기 때문에, 거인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메뚜기처럼 보잘것없다. 그러니 우리가 모세를, 모세를 향해 돌로 던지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모세를 제고, 저버리고 새로운 지도자를 뽑아서 다시 우리가 애굽으로 가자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진노하셨어요. 분노하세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그래 너희들 애굽으로 가고 싶다고? 그래 너희들 절대로 가나안 땅 못 들어간다. 너희들 가나안 땅 들어가기 싫다는 거지. 너희들 가나안 땅 못 들어간다. 그리고 갈렙과 여호수아만 내가 너희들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겠다. 그리고 너희들 아들 세대들, 너희들의 자녀 세대들을 내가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겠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거든요. 그런데 왜 하필이면 다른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백성이 불평하고 물이 없다고 먹을 게 없다고 홍해가 가로막고 있다고 다 불평해도 하나님이 가만 계시면서 그걸 그대로 감수하시면서 하나님이 그 그들의 불평을 다 받아주시면서까지 하셨는데 가데스 바네아 사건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이 진노하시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불평했던 사람들을 한 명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지 않으세요. 뭡니까? 다른 거는요. 지금 그들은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가나안 땅을 가고 있어요. 가나안 땅을 가고 있는데 물이 있다, 무, 물이 없다고, 물이 쓰다고, 먹을 게 없다고 불평했어요. 그 하나님께서 감수하신 거예요. 받아주신 거예요. 그런데 지금 가데스 바네에서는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 거절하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땅 가는 거 거절합니다. 우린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시 우리는 육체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우리 영의 사람, 영의 사람 되는 거 포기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 포기하겠습니다. 우린 다시 옛사람으로, 육의 사람으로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우린 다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자유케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종노릇하며 살겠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나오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뭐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 주셔서 거기서 하나님 나라 세우기 위해서 부르셨는데 그들이 거기로 가는 거 포기하고 어떻게 합니까? 우린 다시 애굽의 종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신 거예요. 그래? 그런 너희 놈 같은 놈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자격이 없다. 그래서 누가 들어갑니까? 그의 후손들이, 그의 자녀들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를 겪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린 때로 약해져서 불평할 때도 있고, 여러분, 하나님 시편에 보면 하나님 앞에 떼쓰는 얘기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여러분, 그 많은 분들이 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 방언을 하면 이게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확증이라고 얘기도 하고, 뭘 하면 이게 구원받은 사람의 확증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성경엔 그렇게 나오지 않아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이다, 어떻게 확인하는 줄 아십니까? 그거는요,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 앞에 원망할 줄 아는 자입니다. 자녀는요, 부모한테 원망해요. 우리 아이들 보니까 맨날 아버지 엄마한테 원망해요. 에이, 이것도 못해주냐고 막 그러면 애들. 옆집 아저씨한테는 가서 얘기도 못해요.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잖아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데 하나님 앞에 못할 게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떼를 쓰기도 하고. 여러분, 어, 어린 아이들, 어떤 애는요, 그 아이는요, 뭐 저기 슈퍼에서 가서 뭘 과자를 하나 집었는데 엄마가 안 사주면 아예 그 자리에 누워갖고 막 발광을 쳐요.
그런데 다른 사람하고 가면 절대로 안 해요. 꼭 엄마 손을 잡고 가야만 그래요. 걔는 뭘 아는 겁니까? 이 사람은 내 엄마니까 내가 이렇게 발광을 지르면 분명히 나에게 이거 해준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하고 학교 선생님하고 가면요, 안 그래요. 엄마 앞에서만 합니다. 왜 그럽니까? 엄마라는 걸 너무나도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향해 가는 동안에 그들이 겪는 숱한 어려움과 곤경을 하나님이 모르시지 않았어요. 가나안을 향해 간다고 하니까. 저번에 우리 아이가 갑자기 나와서 신경을 확 부려요. 왜 부린가 보니까, 아, 내일 시험인데 예전에 아, 이렇게 시끄럽게 하냐고, 텔레비전 좀 적게 하라고. 그러니까 어이 자식 참 별거 갖고. 그러면서도 부모는 다 들어줘요. 다 불평 들어줘요. 왜? 그래도 열심히 공부한다고 하는 게 그게 대견하니까 감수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믿음의 선한 길을 걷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위해서 부족하고 몸부림치는 거, 왜 하나님 나 정말 주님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데 왜 내 형편이 이러합니까? 이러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왜? 아버지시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 되는 것 자체를 포기한 가데스 바네아 사건은요, 단지 두려움과 불안했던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거민들이 산다고 하니까 이제 우리가 하나님 백성 되는 것 자체를 아예 포기하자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 되는 것 자체를 거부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셨고 그들 어느 누구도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하나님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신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살아가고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연약하고 부족할 때 하나님 앞에 떼좀 서보세요. 하나님 앞에 구하세요. 하나님 앞에 간구하세요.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욕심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백성 되는 것 자체가 내가 마치 손해인 것처럼 여겨서 하나님을 거부한다면 그거는요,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망하는 길을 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 신명기는 하나님 우리를 택하신 이야기를 들려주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잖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귀한 것임을 알게 되었잖아요. 자, 그러한 자연스러운 반응, 그런 신앙의 반응, 감사의 반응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신명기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겁니다. 저 나머지 또 구체적인 거는요, 우리 다음 주에 계속해서 말씀을 나눠봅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주님 앞에 우리가 감사함과 찬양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몸부림칠 때, 때로 우리가 낙담할 때 있사오나 그럴 때마다 주님, 우리의 간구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마시고 또 새 힘을 공급해 주셔서 능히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조금 어려운 문제가 생긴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없이 살려고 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우리에게 깨달음의 깊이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